시나리오 팟입니다. 음, 오늘의 스윙 종목 두 종목 한번 준비해봤어요. <clears throat> 연달아서 원래 녹화를 아까 그 상승 기대 종목 이후에 연달아 녹화를 하려고 했는데 어, 뭐 좀 저녁을 사정상 일찍 먹게 돼서 저녁 먹고 바로 돌아왔어요. 아무튼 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여러분 부탁드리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종목은 현대해상이라는 종목인데요. 음, 이 종목 기업 한번 볼게요. 됐다. 음, 기업 한번 보면 일단 코스피 보험, 그쵸? 현대해상 다들 아시죠? 다들 현대해상 보면 다들 어떤 기업인지 사실 살펴보지 않아도 아실 거예요. 뭐 업종 대비 퍼가 어, 그래도 조금은 낮은 편, 저평가되어 있는 편이고, 보면은 아무래도 이 현대 계열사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음, 안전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느 정도는. 음, 대주주 지분율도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business summary 보면은 어쨌든 손해율과 사업비율 개선이라는 어, 제목으로 되어 있는데 봅시다. 당기순이익이 증가, 영업이익이 줄어들었지만 당기순이익이 증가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음. 시가총액은 이조 천삼백억 원 정도. 음, 사실 저는 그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기업이, 이 기업이 망할 기업, 부실한 기업, 그래서 당장 뭐 상장 폐지될 확률이 있다 이런 기업만 아니면 사실 어느 정도 이런 재무제표들은 후 반영이 되고 차트의 선반영, 첫 차트가 항상 우선시라고 나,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관점에서 먼저 살펴볼게요, 여러분. 일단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어, 작년 대비 올해 추정치가 거의 약, 약 한 일 점 칠 배? 일 점 팔 배? 뭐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대충. 이천팔백억, 오천억이니까. 그리고 보면 부채 비율이, 어, 좀 높은 편이에요. 부채 비율이 좀 높은 편이고, 부채 비율이 높은 만큼 유보율이 엄청나게 튼실해요. 그죠? 만 퍼센트. 부채 비율은 천 퍼센트, 유보율은 만 퍼센트. 뭐 굉장히 규모가 일단 크다고 할 수 있고, 음, 지금 보면 비피에스가 사만 구천 원인데 사만 구천 원에 알오이가 십 이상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종목은, 어, 지금 현재, 어, 가치가 한 주당 적어도 오만 원 정도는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어때요? 주가가 이만 사천팔백 원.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어요. 음, 기관 수급 볼까요? 수급 이거는 제가 그 상승 기대 종목 볼 때도 음, 말씀드렸지만 지금 어쨌든 수급 자체가 양호해요. 굉장히 좋은 흐름들 이렇게 계속, 어, 뭐 기관들이 매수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일단 수급 자체도 양호한 편이고요.
이제 그럼 차트를 한번 볼게요. 월봉 먼저 볼게요. 월봉 보면 여러분 어때, 어때요? 점점 각도가 이렇게 완만해지면서, 그쵸? 완만해지면서 여기서 최하점, 최하점을 찍고 그 다음 저점을 높였어요. 그쵸? 여기서 하락, 상승, 하락하는데 저점 높이고 다시 지금 상승해줄 어, 그 어떤 부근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상승을 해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적어도 이런 이만 칠천 원, 팔천 원 이 정도 구간을 넘어줘야 일단 일 차적으로 이제 상승세를 이어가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거래량이 여러분 이렇게 하락하는 동안 거래량이 쭉 없다가 이번에 돌리는 이 바닥 구간에서, 바닥 구간이라 생각되는 어, 가능성이 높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방향을 돌리려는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월봉상 긍정적으로 보이고, 음, 주봉을 봐도 지금 현재 어쨌든 저가를 높였죠. 고가를 높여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저가는 높였는데. 그리고 일봉 보시면은 일봉을 이렇게 좀 작게 보면 제가 추세를 보여드렸었는데, 추세가 이런 가파른 각도에서 완만한 각도로 일단 추세가 변했어요. 근데 어때요? 이 고점들을 연결했을 때 고점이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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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다가 이런 선들을 연결한 추세의 상단, 하락 추세의 상단선을 상방으로 지금 이탈했어요. 그쵸? 상방으로 이탈하면서 약간 좀 어, 속된 말로 꿈틀꿈틀 거리고 있는 거예요. 어떤 끼가, 발산할 끼가 꿈틀꿈틀 거리고 있고, 이 하단 부분은 아까 월봉 주봉에서도 보셨듯이 저가를 높여주면서 이제 상방 추세로 돌리느냐 못 돌리느냐에 지금 기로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큰 레벨대 보면 대략 이 정도 구간대죠. 그죠? 이 정도의 지금 박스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빠지는 경우 물론 발생했지만 어쨌든 저가는 높여주면서 한 번 더 이 종목이 한 번 더 아래 이 하단을 확인할 수 있는 확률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어떤 이 중요한 포인트 구간 여기를 이탈시키지 않고 어, 상방을 확실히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음, 그런 관점에서 한번 스윙으로 공부를 해보는 거고요. 음, 중요한 가격대, 즉 지금 가격대와 월봉상 이만 사천사백 원이 중요한 가격대예요. 그래서 이만 사천사백 원부터 이만 사천팔백 원 정도 여기를 일 차 구간으로 잡고, 이 차 구간은 어 이제 뭐 주봉과 일봉상 중요한 가격대인 이만 삼천팔백 원, 이만 삼천팔백 원, 음, 이 구간을 이 차적으로 접근해 보겠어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손절은 전 저점, 그쵸? 여기서 닫자마자 백이십 선 지지 받으면서 바로 다시 끌어올려줬거든요.
음, 단 하루도 어, 이 저점을 크게 이탈하지 않겠다. 바로 밑꼬리 달고 올려줬기 때문에, 그러면서 지금 점점 수렴 중이기 때문에 음, 여기를 이탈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추세의 하단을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전략적으로 좀 애매하죠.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이 차 매수까지 했어요. 근데 여기서 손절을 하자니 손절 퍼센티지가 뭐 한 팔 퍼센트 이 정도 된다고 쳐, 칩시다. 예를 들어서 손절이 한 팔 퍼센트, 여기서 손절한다면 팔 퍼센트가 되는데, 어, 그러면은 이게, 어, 좀 이렇게 추세가 지나고 나면은 이 라인도 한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까지 버틸까? 근데 여기까지 버티면은 손실이 한 십삼, 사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이 굉장히 애매한 구간이란 말이죠. 음, 따라서 손절을, 어, 마지노선으로 아예 끊어내고 이 종목을 끊어내겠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잡고, 어, 좀 더 타이트하게 보겠다라고 하면 이, 어, 종가 부분, 여기 전 저점, 이 전 저점을 만든 캔들의 이 종가 부분을 좀 활용해 가지고, 어, 이 정도 라인으로 잡아가는 걸로, 그래서 짧게 해서 여기서 짧게 끊어내고 다시 밑에서 잡는 전략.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씀드리는지. 음, 일 차, 이 차, 그리고 손절을 짧게 가져가거나 조금 여유있게 가져가거나 이 두 개는 이제 선택하게 될 텐데, 이 선택은 이 추후에 이 종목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볼 것인가에 달려 있는 거예요. 일단 저는, 어, 좀 공식적으로 저희 공유하는 이런 공부, 제 관점을 공유하는 입장에서는 일 차, 이 차, 그리고 손절로 가져가고, 이걸 좀 더 길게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만약 있다면 공부를 할 때 이렇게 공부를 해보세요. 일 차, 꼭 분할 매수를 두 번만 한 법이 없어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물량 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담고 사십 퍼센트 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삼 차 매수까지 한 다음에 손절 구간을 이런 추세의 하단 라인으로 잡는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좀 내려올수록 모아가는 전략을 가져갈 수도 있어요. 음, 여러 가지 전략, 매매 전략이 있겠죠. 접근 방법에 대해서는 개개인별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 밥을 먹고 <laughs> 하니까 딸꾹질이 나오네요. 다음 종목은 세틀뱅크라고 제가 한 일, 이 주 전에 사실 봤던 종목이, 일, 이 주가 아니구나. 이때쯤 오월, 오월 달쯤 봤던 종목인데, 일단은 지금 다시 여러분들과 공식적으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스윙으로 세틀뱅크. 기업은 한번 보면, 자, 기업은 코스닥 아이티 업종이고 역시 어느 정도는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보면, 어, 대주주 지분율이 민앤지 삼십팔 퍼센트 양호하죠. 음. 매출은 증가했지만 수익성은 약화되었다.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 당기순이익 십 퍼센트 감소했고, 음, 뭐 그렇대요. 이게 작년까지 이렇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렇다는 게 아니고 작년까지는 그래왔고, 어, 시총은 약 삼천삼백억 정도. 매출액은 어쨌든 증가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 일 분기, 올해 일 분기가 매출액이 이백삼십억이에요. 근데 작년 한 해가 칠백팔십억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일 분기니까 곱하기 사 하면은 한 구백억 정도 되잖아요, 대충. 그쵸? 구백억이 넘는데 조금 구백억으로 치면 어쨌든, 어, 뭐 변수가 없는 이상은 증가할 거다, 혹은 비슷한 수준 이상일 거다, 상회할 거다라고 이제 뭐 판단할 수 있는데, 그 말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제 이 기업이 당장 뭐 망할 거다, 어, 이런 측면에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또 힌트를 드리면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이 그 증권사마다 이 신용도 몇 퍼센트 이런 걸 체크를 이렇게 해주거든요. 이 종목은 신용 몇 퍼센트가 쓸 수 있다, 이렇게 세틀뱅크 삼십 퍼센트 나와 있잖아요. 어, 이렇게 신용이 달려있는 것 자체가, 일단 신용이라고 붙어있는 것 자체가 뭐 증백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안정성이 있어요. 음, 훨씬 더 안정성이고 갑자기 망해버릴 확률이 적어요, 되게. 음, 그래서 일단 뭐 이런 재무적인 측면, 그리고 이 증권사에서 보증하는 측면까지 봤을 때는 어, 뭐 스윙으로 가져가기에는 무리가 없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돼요. 부채 비율도 굉장히 낮은데 어때요? 유보율이 굉장히 튼튼하죠. 이천칠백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더더욱 어느 정도 안전성을 보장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일단 차트 보시면은 봅시다. 이 종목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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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가 <laughs> 모니터를 가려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이 종목은 어, 여기서부터가 다예요. 일봉을 지금 줄인 거예요. 월봉, 주봉 볼 수 있는데 일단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일봉을 작게 줄인 건데 여기서 상장을 하고, 그쵸? 여기쯤, 여기쯤에 상장을 하고 상장 초반에 잠깐 시세를 주다가 계속 내리막, 그러다가 코로나, 그쵸? 그래 코로나 이후 모습을 보면 돼요. 이제 코로나 때까지 계속 하락을 주다가 이 하락의 어떤 이러한 하락의 추세를 코로나 이후 반등 때 돌려버렸어요. 돌리고 난 뒤에 여러분 이런 레벨 구간대, 그쵸? 대략적인 이런 레벨 구간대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음, 여기서 코로나 전에는 어, 이 정도 레벨, 여기가 레벨 일이라고 칩시다. 레벨 일에서 놀다가 한번 큰 코로나로 인한 악재로 인한 시장 전체 악재로 인한 하락을 하고 바로 회복해줘서 일 단계에서 이렇게 이 단계 올라가려는 노력을 했다가 실패하고 여기서 놀아주다가 최근 올해 들어서 이렇게 이 레벨 이 구간, 여기가 레벨 이라고 치면 이 레벨 이 구간으로 올라와서 놀고 있어요. 그리고 살짝 빠졌다가 다시 레벨 이 구간에 올라와서 놀고 있는, 현재 저점을 높이고 있고 고점을 높이고 있는 이런 추세 안에 있다, 현재. 근데 보시면은 주가 등락 자체가 엄청나게 크다, 혹은 주가 등락이 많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대충 봐도 높아봐야 이 정도, 낮아봐야 이 정도잖아요. 그냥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란 말이에요, 종목이. 그래서 이 종목은 사실상 크게 뭐 지금까지 등락을 보여주거나 뭐 이렇게 어떤 큰 수급이 들어와서 주가가 막 한번 시세를 주거나 이런 적이 없었다. 따라서 앞으로 이렇게 한 번도 어떤 큰 상승이 없었던 종목들은 어, 큰 상승을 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조금 어, 약간 속된 말로 한 번도 안 해먹은 종목이라고도 하거든요. 음, 이런 종목들은 한번 시세를 줄 확률이 높고, 지금 이렇게 일봉상 차트를 봤을 때 이렇게 최근에 이월 달에 기준봉을 세우면서, 그쵸? 이때 거래량 처음 들어오고 좀 눌렸다가 이때 거래량 제일 많이 들어오면서, 그쵸? 이월에 기준봉을 세우면서 상승의 신호탄을 만들었어요. 지금 월봉, 주봉, 일봉 전부 보면 일봉 받고 주봉, 그쵸? 중요 가격대 지금 위로 올라왔어요. 월봉 중요 가격대 위로 올라왔어요. 그쵸? 전 지금 아주 찬찬히 스멀스멀 주가를 아주 조밀조밀하게 견조하게 지금 상승 이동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음, 따라서 이런 종목들 한번 이 완전 이평선 위로 타가지고 좀 따라가다 보면 슈팅 주면서 시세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아직 시세가 시작도 안 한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한번 어, 저희 스윙 종목으로 공부를 해볼게요. 일단 일 차적인 매수 관점은 어, 삼만 오천 한 삼백 원에서 오백 원 정도, 지금 현재 구간 약간 밑에 정도, 요 정도 구간까지, 그쵸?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오백 원 요 사이가 일 차 매수 밴드가 되면 좋을 것 같고, 일 차로 음, 이 차로는, 음, 이 차로는 이제 중요한 가격, 기준봉의 시가인 삼만 삼천 원, 그쵸? 삼만 삼천 원이 이 차 매수 가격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이런 기준이 되는 저가, 이 추세를 깨버려요. 여길 깨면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여길 깨고 저가 갱신을 해버리면 어, 추세가 깨지는 거기 때문에 물론 휩소로 바로 올라와 줄 수 있지만 어, 보통은, 보통은 이렇게 하락을 파동을 그리면서 다시 여기를 깬다면 그러면은 다시 되돌리는 시간이, 시간적인 어떤 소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비용을 고려해서 어, 손절은 이 정도, 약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구간으로 한번 생각을 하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세틀뱅크 오늘 스윙 종목 두 종목이었는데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